저렇게 야, 얌전히 이쁘게 잘해요. 우리 채리가 이게. <laughs>
음.
내가 이거 저 네스프레소를 내리면 다 맛있대요. 자기 집에도 있는데 왜 이렇게 선생님 내려주는 것만큼 맛이 없냐. 내 나름대로는 뭐가 있지.
선생님, 뭔데요?
이게 물을 잘 섞어야 돼.
물? 물을 섞는다고요?
할아버지 봐봐요. 저거 이거
하나 빠졌지 않나요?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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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 어 맞아요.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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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게 없으면 안 되죠. 오늘은 뭔자 배우고 싶으세요?
음.
유채리가 요즘 아- 애국가에 꽂혔어요.
아, 나라국자를 배울까요, 그러면?
오늘 나라 국가 배우는 거 어때요? 지난주에 우리 태극기 배웠으니까.
어떨, 이 태,
태극기를 한 번으로 배워.
그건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태극기는 엄청 어려운데요?
그래도요?
엄마는 나, 나라 국자를 생각하고 왔는데.
아니, 아니, 아니,
태, 태극기.
다른 나라의 국기를 한번 배워볼래요.
다른 나라 국기요?
다른 나라, 어떤 나라? 이 얘기를 하세요.
음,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은 쉬워요. 할아버지가 그려볼까요?
네.
음, 그건 너무너무 쉬워요. 자, 할아버지가 시범을 보이겠어요.
음?
빨간색이 필요해요? 시원해요.
왜 그걸로 알아요?
이게 지금 빨간색이 없으니까. 이 빨강은 아닌데
베트남 국기는 저기 약간 파란색 같은 것도 있지 않아요?
생각이 안 날 거요? 아니에요. 그건 좀, 예, 예, 우리 딸이 오해해요.
빨간색만 들어가요?
그걸.
약간 네이비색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얀색도 조금 들어가잖아요?
진한 파란색.
그렇지 않고요. 자, 할아버지가 보여주면 이렇게 이런 식이에요.
할아버지 거를 한번 봅시다. 해보죠.
음.
외로운 나.
즐거운, 아, 이거 봐요. 이게 전부 다 빨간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 별이 가운데 큰 거 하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
아,
네, 내가 뻔히 알고 그러는데요. 이거 봐요, 이래.
노랑, 와.
그건 뭐예요?
이건 등황이라는.
동황나무.
다 무늬가 근데 다 달라.
아니, 그래서 오늘 글자는 뭐 쓰고 싶은 자가 없어요?
나라 국자예요, 나라국.
베트남.
나라 국자.
아니요, 돼.
아니, 그러니까 다양한 나라를
아, 돼.
아니, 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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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한민국?
아니, 아니.
그러면 베트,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이 사자로 있나?
베트남을 뭐라, 한번 검색해봐. 베트남을 뭐라고 하나, 거기가.
할아버지도 모르나 보지요.
아니, 왜냐면 베트남이라고 하지, 저, 그 중국에서는 전부 다 그걸 자기 그 한자로 바꿔서 부르기 때문에 거기를 뭐, 뭐라고 할까, 거기를.
중국 나빴네.
중국에서 그 주워보세요.
뭔 남자로 끝나는데요?
월남, 월남이다. 월남, 월남.
어, 월남.
그, 아니, 가만히 있어. 그러면
월자가 너무 어려운데요?
예, 월나라 월자예요.
아니, 제일 쉬운 게 뭐예요?
예?
제일 쉬운 게 뭐예요?
태극기의 태자가 제일 쉽죠.
태극기의 태자를 배울래요.
그래? 자, 그러면은 저 우리 저 손녀딸은 오 초 만에 끝날 수 있어요. 태극기 태자는 너무 쉬워요. 이리 와 보세요.
다 외울 수도 있겠네요.
한 번에 알아요. 그냥 보면은 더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바로 공부 끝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유채는 그러고 놀란 속셈이지 않아요?
속셈이에요.
맞아요. 그런 거에 좀 가깝죠.
그러죠? 예, 자, 이렇게 간단해요. 그런데 과연 이 자를 우리 유채리가 모르면 큰일인데, 예?
<laughs> 모르겠어요.
이게 뭔, 뭔 자일까요?
십자.
이렇게 하면
아.
이게 뭔 자예요?
응.
이게 뭔 자냐고요? 큰 대자입니다.
태자.
태자는 여기다 점만 하나 찍으면 태자예요.
저 태자 배워.
그러니까 큰 데를 알아야죠, 이렇게.
큰 데를 대중부를 모르는구나.
저희는 이거 해볼 수 있어요.
예?
봐봐요.
예.
이거 먼저 했죠.
예? 그러면요, 그냥 한 번이면 끝나요.
이렇게 했죠.
예, 그게 뭔 자라고 했죠?
거기까지가 대.
저, 큰 대.
대다가
이거 찍으면 태가 되는 거예요. 안 찍어야 저 큰 데가 되고.
태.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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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자, 그러면 하나 더 해야지.
너무 쉬워.
너무 쉬우니까.
아니, 왜요?
어, 우리 저, 저 잘하니까요.
한 번 더 해요.
자, 봐. 큰 데가 있으면은 적은 것도 있잖아요.
대중소 배우자 오늘.
그러면 적을 소, 적을 소는 이, 이렇게 쉬워요.
아니.
여봐요.
그게 끝이.
이게 이렇게 좀, 이게 적을 소예요.
에, 저 그냥 이거 말고 이거가 배울게요.
어, 어.
두 개 다 배워요. 두 개 다 쉽잖아요.
두 개 다 하면 되냐. 대소, 크고 적고.
아니요, 아니요. 저 이것만 배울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쪽 왼쪽부터 찍으세요. 다시, 다시 한번. 자, 자, 자.
저 이젠 이거 다 외웠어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그 대소를 한꺼번에 큰데 적을 소.
아니요, 제가 이거 안 보고 해볼게요. 음, 먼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하나를 삐쳐주세요. 이렇게 위에로.
삐쳐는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 얘기는 이렇게 하고서 그냥 이쪽으로 이렇게 붓을 들고 점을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좋아요. 저 이제는 이런 거 다 치워도 돼요.
그래요? 그러면 다 대소를 써보세요.
네.
크고 적고, 크다 대 적다 소.
아, 네, 네.
예?
이렇게.
그게 한일, 하나, 하나란 말이고. 자,
음,
그러면 그렇지.
이거는 이렇게,
생각날 리가 없지. 자, 이게 무슨 자라고 했죠, 이게?
이렇게. 대자.
무슨, 무슨 대자예요?
큰 대자.
맞아요.
이거는 대자.
예, 클 태요. 이건 아까는 그건 큰데 클 태.
클 태. 클 태.
너무 쉽지 않아요? 자, 그러면 큰 게 있으면 적은 게 있잖아요.
이젠 이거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크, 안, 안 보시겠다 이거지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게 뭔 자라고요?
태극기자!
이게 뭔 자냐고요?
태극기자!
이게 적을 소.
아, 저 기억났어요. 저거 있어요. 저거 있어, 저거 있어, 저거 있어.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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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크, 길게 했죠, 이렇게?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점이 위로 가지 말고 여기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고 약간 올라가서 밑에서 이렇게 이봐, 이래야 보기가 좋지 않아요?
네. 됐어요.
아니, 한 번은 보고 쓰셔야죠.
아, 외웠어요.
할아버지가 쓰, 아니, 그래도
외웠어요. 외웠어요.
체리야.
자신 있어요?
네.
좋아요. 해보세요.
정말로 완벽해요.
예, 정말로 완벽한지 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얼마나 예뻐요. 자, 이게 무슨 자라고요?
유,
적을 소.
저기 있어.
큰데 적을 소.
그럼 대보다 태가 더 큰 거죠?
예? 똑같아요.
그래요?
그 옛날에는 그 대자 하나 가지고 태로도 다 읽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클 대.
네. 그게 뭔 자라고 했죠? 이건 클 대 맞고 또 클 태자는 거기다 찍지 마시고 거기, 예, 올라가서 찍어야 돼.
여기,
다시 그 다리 끝에다 찍으면 안 돼요.
네.
그러면 글자가 정말?
근데 완벽히 외웠어요. 정말로 외웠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야, 대자 잘 쓴다. 백 점. 그게 클 테입니다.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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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또 한 자 더 할까요?
아니요.
그래? 적을 수 있으니까 마늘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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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다음, 다음 시간에는 마늘따를 하겠어요. 태자. 적을 소자. 아주 잘했어요.
도장 찍어도 돼요?
도장?
네.
어, 뭐 안 될 리가 없죠.
아주 아주.
이게 어, 왼쪽으로 다 외웠어 이제.
네네네. 왼쪽. 어.
할아버지가 눌러줄까요? 아주 예쁘게 잘 놓았네.
다 했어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거를 열심히 배워야지요.
여기 이제 다 쓰면 여기다 낙관을 딱 찍어요, 유채리는.
해소.
여봐.
해소나무
해.
너무 예쁘다.
얼마나 잘, 너무 예쁘잖아.
그러면 가, 그러면 왜 중간은 안 배웠어요?
응?
중간.
너무
가운데 중자.
네.
이제, 이제 그렇게 이제 가오가지.
사랑해.
왜 그거 하려면 윗상, 아래하, 가운데 중.
아래하 가운데 중.
그건 그 세 자를 한꺼번에.
아.
해소나무가
그게 낫지 않겠어요?
대.
살도록
여기다가 적다는 이렇게 해서 적, 이게 아니에요? 적을소?
해나무
젊을소, 늙을로.
젊을소.
시달도록
아. 그러면 양이 적다 할 때는 또 그냥 이거 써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산도
그럼 크기가 작다 할 때도 그냥 이소보?
예, 그래, 그래. 예.
기토라
그러면 연소하다 할 때만 이.
예.
이나설파에
근데 다 같이 써요.
아, 섞어 써도 돼요?
그 자리에서 써, 섞어 써도 괜찮아.
또
아, 그렇구나.
예.
라후히하
음. 대중소 상중하 이거는 다 같은 중자잖아요.
로랄루
예.
그죠?
따따
대.
대중소 상중하 할 때 그 중자는 다 똑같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같은 거죠.
노래하네.
크기가 어, 어저께, 어?
지웠어요. 아, 지금 지금 문 뒤에 숨어 있다.
아니, 저,
응.
여섯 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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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 피디 피디랑 이거.
지금 지금 여기 숨어 있어요.
지유 안녕.
안녕하세요.
지유 안녕.
선생님께 인사. 인사.
아이고.
이제 우리는 끝나서 체리하고 짜장면 먹으려고.
우후.
우리 저 지난번 킵한 거 오늘 신기사 주려고.
아, 진짜 오늘 저희 일찍 한 이유가 일찍 가야 돼가지고 한 거거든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엄마.
세상에.
대단한 거지.
할아버지. 아, 맞다.
아, 별.
예.
유치리도 이거 안 먹기로 했잖아.
아, 쟤 신나겠다, 베트남. 가서 수영도 하겠는데?
저, 저, 그, 저, 유채리, 이, 이런 식이에요.
네. 너무 쉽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하, 저, 저, 별이 있어요. 빨간 바탕에 노란 별.
아.
이게 베트남 국기예요.
저도 해볼래요.
아,
그때 제가 이거를 갖고 가서
예.
어, 집에 가서 해봐.
베트남에다가 빨대를 여기에다가 꽂아가지고 베트남 갈 때 이거 갖고 갈 거예요.
응. 집에 가서 색연필로 해라, 할아버지가 말리지.
아하.
<laughs>